안녕하세요. 오종목티비입니다. 한 종목 리뷰를 하도록 하겠는데요. 지난 유월 구일날 추천드렸던 자이글이란 종목입니다. 유월 구일날 대략 그때가 오천 원대 초반이었는데 다시금 지금 오천 원대 초반으로 오긴 했습니다만 급등이 나왔었죠. 육천백삼십 원까지 급등 나오고 다시 오천 원대 회귀했습니다. 또 매수 기회를 주는 겁니다. 이걸로 상승이 끝났다라고 음, 보지 않는 게 뭐냐면 이 추세선 상단에 아직 부딪히지 않았습니다. 추세선 상단에 부딪히지 않고 예, 밀렸단 말이죠. 어, 자이글이 이제 육천 원대가 왔습니다만 육천 원대의 자리는 백이십 선 저항이었죠. 백이십 선 저항을 넘어서는 흐름이었는데 백이십 선 저항 가격을 제가 오천오백 원대 한번 알려, 알려드렸었죠. 오천오백 원 저항, 그 다음은 이제 육천오백 원 저항, 그 다음에는 칠천육백 원 저항, 궁극적으로는 구천오백 원, 이렇게 차례차례 도달할 겁니다. 백이십 선 한번 부딪혔기 때문에 밀렸고, 그 다음은 이백사십 주선입니다. 백이십 주, 이백사십 주선, 그 다음에 일목균형표의 이 구름층, 이 평평한 곳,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일목균형표 구름층 상단, 이렇게 네 군데의 저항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차 저항은 써먹었고 이제 이 차 저항을 향해서 갈 것이고요. 그 다음에 삼 차 저항, 주봉에서 큰 저항이 이제 네 번째 큰 저항이 이렇게 나와, 나옵니다. 자, 이거는 육천 원대 이제 상승을 보여주고 음, 음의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거는 또 다시 잡아야 될 종목이죠. 어, 잡아야 될 종목으로 봐야 되겠죠. 점차적으로 어, 상승하는 이런 어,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자이글은 이걸로 끝나지 않을 겁니다. 주봉에서는 어, 저항에 부딪히고 밀렸습니다만 이백사십 주선 육천오백 원대, 그 다음에 칠천육백 원대, 구천오백 원. 다시금 저항대를 말씀드릴게요. 저항을 한번 써먹었으니까 오천오백 원대 저항을 써먹었으니까 그 다음은 육천 이백사십 주선 내려오니까 내려오는 가운데 있으니까요. 육천사백 원 정도, 육천사백 원, 칠천육백 원, 그 다음에 어, 구천오백 원, 이렇게 요렇게 저항대를 기억하면서 트레이딩 전략으로 그 이, 이거를 이제 일봉상에서 온다 그러면은 눌러줄 때 오천 원 깨졌을 때 매수, 그 다음에 육천 원 넘었으니까요. 육천사백 원 매도, 그 다음에 매수, 그 다음에 칠천, 아까 말씀드린 칠천육백 원 매도, 그 다음에 매수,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구천오백 원 매도, 이런 식으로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최종 목표가는 구천오백 원이다. 이걸 기억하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걸 상승 파동을 그려가는 중에 있다라는 거, 그리고 상승 추세가 끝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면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